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처음으로 유튜브를 영상을 찍어본 캔디입니다. 어, 네, 제가 앞, 처음 유튜브를 시작해봤는데 너무나도 떨립니다. 앞으로 잘 봐주시고, 그럼 오늘은 이, 이, 이 예쁜 액괴를 만지면서 영상을 시작해볼게요. 이 액괴는 산, 산 펄 액괴에다가 업그레이드 시키고 뭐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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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느낌의 액괴가, 액괴가 됐고요. 치젤문도 좀 넣었답니다. 계속 만져가지고 기포가 좀 많아요. 이 액괴 진짜 느낌 치죠. 약간 녹아가지고 치젤문을 좀 많이 넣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치젤문 느낌이 좀 나요. 어! 어! 우와! 우와! 여러분 죄송합니다. 어, 진짜 얘 잘 안 돼가지고. 꽤 이쁘죠? 펄? 펄? 펄이 있어요. 이게 펄이라고 해야 될지 마블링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화면으로는 약간 진하게 나온다. 찐 파랑? 그렇게 나오는데 원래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약간 청록, 청록이랑 파랑이 섞인 진짜 색깔 이뻐요. 여기는 진짜 파랑파랑하게 나온다. 너무 파랑파랑한데? 진짜 파랑파랑하게 나와요. 원래는 이런 색깔이 아닌데 화면이 잘 못 담아주네요. 어쩔 수 없죠. 근데 이러면서 또 다 찍어서 영상 확인할 때 색깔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원래 색깔? 아, 그러면 안 되겠다. 어, 네, 제가 앞으로 영상을 좀 찍을 건데 <clears throat> 잘 봐줘, 잘 봐주셨으면 <clears throat> 좋겠네요. 어, 진짜 용기 내서 <clears throat> 용기 내서 한번 시작한 거니까 한 번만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제발요. 네, 제발요. 플리즈. 진짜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러면 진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거예요. 진짜 후회 안 하시게 해드릴게요, 제가.
악플은 제발 달지 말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제 친구도 영상을 한번 찍어봐가지고 저도 한번 용기 내서 찍는 건데 진짜 떨려요. 진짜 느낌 좋아요. 액괴 느낌이. 아, 제가 좋아하는 또 파랑색이랑, 원래는 파랑색이었는데 파랑색이었는데 뭐라 해야 돼? 이렇게 모아져 있을 때는 파랑색이거든요. 약간 파랑색인데 이렇게 펼치면 청록색 느낌이 나요. 화면에는 그렇게 안 되네. 그리고 진짜 저도 알긴 하는데 그게 자제가 안 되는 게 제가 좀 쓸데없는 말을 좀 많이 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느낌 좋다. 처음 영상을 가져왔는데 너무 떨리고. 아, 진짜. 음? 근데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모르겠어요. 긴장을 해가지고. 확대샷. 아, 색깔이 왜 이렇게. 진짜 내가 원하는 이런 색이 아니야. 진짜 청록색인데. 약간 청록색, 청록색. 음? 같은 말 계속 반복하는 거 죄송합니다. 저도 아는데 그게 진짜 블링블링해요. 얘께 진심 취저예요.
아, 기포, 기포까지 아름다운 액괴는 처음 봤어, 난 지금. 아, 이렇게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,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. 엄마가 잠깐 나갔었는데 다시 방금 와가지고 지금 조금 쌀 씻고 밥 준비해가지고 오빠랑 얘기 중이어서 시끄러울 수 있어가지고 잠깐 껐, 잠깐 멈춰놨었어요. 약간 시끄러울 수 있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밥하는 중이라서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진짜 부탁이고요. 좋아요랑 구독하신 분들은 실망, 제가 실망시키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